안녕하십니까. 강을 찾는남자 지성룡입니다. 어제 하던 일이 3일 작업이라고 해서 갔는데 어제 빡세게 시키더니 어제 하루에 끝났습니다. 좋다 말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제 밤에 뱀을 구렁이 발견했던 그 옆 금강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옥석이 유난히 많습니다. 많긴 한데 정말로 마음에 드는 옥석 만나기는 힘듭니다. 거칠고 좀 모함 상태라든가. 여기 보시면 이것도 옥석입니다. 옥석 변화석이죠. 옥석 변화석인데 옥석도 있고, 이곳에서는 이렇게 폭포석도 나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폭포석이 나옵니다. 이 돌에서 폭포석이 나옵니다. 예, 이 돌이 금강에서 나오는 폭포석 종류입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강질의 오석 그리고 청석 그런 돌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잘만 찾으면은 옥석이라도 좋은 돌 한 점 정도 만날 수 있습니다. 제가 이것도 옥석입니다. 변환이 있어서 색깔도 뭐 나쁘지 않는데 가져갈 돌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곳이 금강인데도 호피석 작은 거 하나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예, 이것도 옥석입니다. 여기 그림이 좀 보이긴 한데 뭐 돌 모암도 이뻐 보이고요. 사이즈도 제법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한 뭐 그림 모양이 안 보입니다. 그리고 이 돌이 그 강질의 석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변화가 있죠. 수마가 아주 잘 됐습니다.
이곳에서는 옥석을 잘 봐야 됩니다. 그리고 가끔 청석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그림돌이 나옵니다. 제가 저쪽에 한 점 찾아놨습니다. 그림돌. 동양화처럼 보이는데 다른 분들은 또 어떻게 느낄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평가를 받아야겠죠. 제가 오늘 이 풀밭을 거의 다 뒤졌습니다. 이것도 옥석입니다. 옥석인데 특별한 그게 없습니다. 뒤에도 그렇고 앞에도 그렇고. 여기는 진짜 그 옥석이 참 많습니다. 옥석이 많대 작품 될 만한 것을 찾기 힘들다는 거. 그리고 제가 이거는 지난번에 내가 와서 해놓은 겁니다. 이것도 옥석입니다. 마치 이끼가 껴가지고 멋있습니다. 골도 보이고 밑자리도 좋습니다. 작품 될까요? 그리고 이것도 옥석 변화석입니다. 옥석 변화석인데 가져갈 돌은 아닙니다. 제가 큰 사이즈 돌을 아파트로 들고 들어가면은 아마 난리 납니다. 백사동 은별이 아빠 탄에 가져가 말 그럴 겁니다. 그래서 큰 돌을 아파트로 가지고 못 들어갑니다. 주머니에 넣고 들어갈 만한 돌, 안 그러면 사이즈가 좀 크면은 트럭 뒤에다 숨겨 놓거나 아마 그렇게 해야 될 겁니다. 이것도 옥석입니다. 특별한 적이 없습니다. 모으면 좋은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 강진의 청석들도 보입니다. 조금 더 좋았으면 이제 가을이 이제 깊어가니까 이 물이 많이 시원해졌습니다. 솔직히 수영하기 딱 좋은 그 정도? 이렇게 돌 소리가 짱짱하게 나는 청석들도 꽤 있습니다. 이것도 옥석입니다. 이 옥석입니다. 제가 다 뒤집어 놨습니다. 옥석. 이것도 옥석입니다. 강질의 청석입니다. 뒤에 변화가 주름이 좀 있습니다. 이거는 폭포석이 나오는 건데 별 의미 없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에서 폭포석이 나와야 되는데 이 돌 한번 볼까요? 이 돌도 여기가 살짝 들려 있습니다. 약간 무령으로 보이기도 한데, 돌은 무겁습니다만은 좀 그렇습니다. 두고 가겠습니다. 거의 다 두고 갑니다. 가져갈 돌이 없습니다. 이 돌도 솔직히 아주 좋은 돌인데 잠깐만요.
하나 했는데 별로 의미 없네요. 섭질만 좋은데 아깝습니다. 이제 가을이 되고 조금 있으면 또 산으로 놀러들 많이 가시겠죠? 여기는 옥석돌이 참 많습니다. 근데 모양이 좀 잘 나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여기 옥석이 정말 많습니다. 보시면 거의 옥석입니다. 옥석, 이것도 옥석입니다. 변환이 있어 보이지만은 이것도 옥석입니다. 이 갈고리하고 길이가 거의 비슷합니다. 옥석입니다. 입석으로 세우면은 마당이 있어야겠어요.
아, 여기 뭐 이렇게 보면은 운치 있어 보입니다. 아, 이런 돌이 참 매력 있는 돌입니다. 물을 담을 수 있고, 아, 그리고 이 돌, 이 돌도 옥석입니다. 예, 운치가 있죠. 요거는 모암도 이쁩니다. 왼쪽 살짝 들렸어도, 예, 이것도 옥석이에요. 개옥석이라고 그래요. 비가 지금 살짝 내리고 있는데 멋있습니다. 가져가고 싶은데 두겠습니다. 이 돌은 옥석이 아니고 청석 계열입니다. 근데 돌소리가 아주 좋죠? 이런 소리가 나면 참 듣기 좋아요. 아, 비가 좀 많이 오면은 이 돌의 문양이나 색깔 잘 보입니다. 이것도 뭔 돌일까요? 이것도 청석 계열인데, 아, 이거 <laughs> 재밌게 생겼는데요. 물 한번 묻혀보겠습니다. 어떤가요? 볼만한가요? 이렇게 보면은, 그런데 확실히 이거는 세워서 봐야겠네요. 하, 이거는 가져갈까요? 아유, 이거저거 가져가면 한도 끝도 없겠죠. 이것도 옥석입니다. 옥석인데, 아, 이런 데서 이런 멋진 저게 나와야 되는데, 제가 요즘 이 강의 올 때는 갈고리 하나 들고 옵니다. 예, 이것도 옥석입니다. 아이고, 여기는 또 이런 돌도 있네요.
제가 그림돌 하나를 분명히 보고 어딘가 놔뒀는데 지금 기억이 안 납니다. 이것이 옥석입니다. 변화가 자글자글하죠? 마치 뭐 쪼꼬속 마냥. 예, 위에도 아주 그냥 자글자글합니다. 사이즈도 좀 있어 보입니다. 모암도 뭐 그리 나쁜 건 아닌데 대신 예, 작품은 안 됩니다. 예, 옥석인데 좀 뭐라고 할까, 옥석은 옥석인데 이거 조금 석질해서 안타깝습니다. 예, 차라리 이런 돌이 이쁘지 않습니까? 예, 이것도 두고 가겠습니다. 진짜 강의 오면은 한 점 멋지게 가져갈 만한 돌이 있어야 되는데, 그나저나 내가 그림돌 한 점을 아주 멋있게 나온 거 있었는데 어디에 뒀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찾아야 됩니다. 이거 돌밭에서 돌을 두고 돌아서면은 금방 돌아섰는데 어디 놔뒀는지 그걸 못 찾겠습니다. 분명히 금방 같은데 어디 갔지? 네, 이것도 옥석. 이거 그림돌이 어디 갔지? 분명히 요 근처인데.
옥석 참 많습니다. 옥석. 이거는 옥석은 아닌데 청석 계열인데, 아, 옥석들은 참 많습니다. 어디 마당 있는 분들은 그림들 찾았습니다. 이 돌이 아닙니다. 이 돌입니다. 그림이 이 모암도 괜찮고 석질도 아주 좋은 겁니다. 괜찮을까요? 그림이 마치 먹으로 붓으로 그려놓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돌밭에 와서 이 돌 한 점 기념석으로 충분히 챙길만 하겠죠. 예, 이 돌은 기념석으로 꼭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림이 아주 정말로 그려놓은 것 같습니다. 모암도 괜찮습니다. 뒷면도 예, 이렇습니다. 저기 가서 또 찾아봐야 되는데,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배도 고프고 집 나오니까 고생이네요. 근데 밥은 내가 챙겨 먹어야 되나? 예, 지금까지 금강에서 강을 찾는남자 지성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